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실전사활의 김만수입니다. 여러분들 바둑에서 직접 나온 모양을 가지고 설명을 드리는 실전사활입니다. 어떻게 보면 고수들의 바둑도 많이 있고요. 하수의 바둑도 많이 있는데 제일 제가 많이 찾는 거는 이제 3, 4, 5단의 바둑에서 이제 많이 나옵니다. 밑에 그룹에서는 사활 자체가 거의 잘 나오질 않아요. 사활보다는 저번에도 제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대체로 수상전이 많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 수를 메우는 게 이제 마지막 수를 찾는 게 중요한, 네, 그런 수들이 많이 있고요. 예, 바둑이 세지면 세질수록 일단 공격할 때 포위를 먼저 하거든요. 그래서 이 기력에 따라 차이가 큰데 제가 보니까 한 3단 때까지는 수상전이 거의 많고요. 한 5단, 그러니까 3단, 4단, 5단까지는 수상전 비율이 높고 6단쯤 넘어가야지 그다음에 이제 사활의 형태가 좀 나오는 것 같은데, 자, 이번에 보실 바둑은요, 예, 수상전입니다. 여러분들 바둑에서 진짜 많이 나오는 그런 장면인 것 같아요. 3단분의 바둑에서 이 발췌를 했습니다. 예, 같이 한번 보실게요. 자, 우선 흑이 이제 젖혔을 때, 그러니까 이 모양에서 이제 수상전이 어떻게 되느냐, 이걸 판단을 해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근데 이 모양이 지금 누가 유리하다, 불리하다, 이게 한눈에 좀 보이실까요? 안 보일까요? 안 보일까요? 이게 한눈에 보이시는 분도 있고요. 당연히 안 보이는 분도 있고, 그리고 대충 느낌으로 <laughs> 이게 파악하시는 분도 있고 그럴 거예요. 자, 여러분들 어느 쪽이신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일단 결론부터 하나의 중요한 걸 말씀드리면은, 이 귀에서는요, 어떤 수상전이든 뭐든 이게 펼쳐지는 게 바로 이 33이라고 하는데, 요 33 지역을 차지한 쪽이 일단은 다 이겨요. 그래서 33을 차지하면 돌이 잘 안 잡히고, 지금과 같이 이 수상전이 펼쳐지고 있다면 33을 차지한 쪽이 일단 기본적으로 거의 승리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물론 그 이후 과정까지 다 이게 완벽하게 읽을 수는 없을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33을 두면 정확하게 내가 이길 수 있다, 이런 자신감은 얻고 두셔야 됩니다. 자, 본격적으로 공부를 하기 전에 일단 이 모양이 나온 과정을 먼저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럼 한번 이제 보실게요. 여러분들 이 모양 너무 많이 <laughs> 두시죠? 네, 백이 이제 33을 들어간 바둑입니다. 일단 여기서 이제 프로들은 저 돌을 잡을 수 있다고 볼까요? 잡을 수 없다고 볼까요?
네. 프로뿐이 아니어도 웬만큼 1급 정도 두신다면은 저 3-3의 돌은 원래 잡을 수가 없습니다. 제가 이 말씀 왜 드리냐면은 여러분들께서 요 붙인 수를 둘 때 백이 이제 늘지 않습니까? 이 수를 둘 때 대부분의 분들은 저 귀를 지키려고 둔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세요. 네. 그렇지만 붙인 수는 귀를 지키는 용도가 아닙니다. 어떤 좀 다른 용도거든요. 근데 이게 이 뭐 사활에서 말씀드리긴 좀 이제 복잡하니까 약간 나중에 뭐 기회 되면 말씀드리겠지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저 1의 자리를 잡을 수가 없다. 그 얘기입니다. 자, 어쨌든 이제 흑이 차단을 했어요. 차단. 그죠? 백이 마늘목. 여기서 이제 항상 우리 저번 시간 때도 말씀을 드렸죠. 마늘, 상대가 이 선을 두어 왔을 때 어떻게 보면 가장 이제 조심해야 되는 게 찰싹 달라붙는 수, 또 요 자충수, 요런 거를 되게 조심해야 돼요. 정수를 말씀드리면 원래 그냥 하나 떨어뜨리고 백이 살기는 하는데 일단 뭐 살아도 이게 큰 이득은 아니거든요, 초반에는. 그래서 이제 그냥 살려줘야 됩니다. 자, 그런데 실전에서는 아무래도 이 타이젬 3단 기력에서는 살려준다라는 개념이 그게 좀 잘 없어요. 붙였고 젖히고 늘고 이었습니다. 자, 여기서가 <laughs> 중요한데 흑이 있는 방법이 A가 있고 B가 있습니다. 어느 쪽을 이어야 돼요? 물론 다 이미 조금 좋진 않습니다만. 네. 항상 이 보시면은 1선, 2선, 3선이고 4선에 위치가 돼 있습니다. 즉 A는 3선에 위치돼 있고 B는 네, 이 B는 4선이죠. 그러면은 대체로 다 선이 높은 쪽을 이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근데 실전에서는 이제 그런 걸 모르시는 분이니까 여기 이어서 나와 끊겨서 이제 사고가 터진 거예요. 이제 그러자 이제 젖혀서 이제 싸움이 시작이 됐습니다. 이 바둑판에 이 요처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당연히 화점입니다. 화점이 되던 뭐 소목을 두던 그 지역이 일단 급소입니다. 두 번째가 역시 3-3의 지역입니다. 세 번째가 바로 이 2의 2의 지역이라고, 요 지역이 세 번째 급소입니다. 거기가 두어진 다음에는 네 번째는 요 두 군데는 왔다 갔다 해요. 자, 그래서 이 바둑판에는 총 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다섯 군데에 이 급소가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고르셔야 되는 거예요. 근데 고르셔야 되는데 이거를 다짜고짜 두는 게 아니죠. 첫 번째는 순서예요. 1번을 두고 2번 두고 그다음에 3번 두고, 진행이 차곡차곡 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급소 자리가 두는 겁니다. 근데 어쨌든 이 모양을 보시면은 1번은 뒀는데 요 2번 급소를 뺏겼으니까 2번 급소를 뺏기면은 요 자리를 못 두는 거예요. 그냥 잡히죠. 다른 모양도 못 둡니다, 거의. 그래서 젖혔고요. 자, 맞고 단수 있고 흑이 이었습니다.
자, 여긴 선수가 됐다 치고요. 자, 그렇다면은 여러분들 여기서 백이 또 어떤 묘수가 있을까요? 급소. 묘수라기보다는 급소. 급소란 급한 곳이란 얘기이기도 하고 중요한 자리, 그 지역의 가장 중요한 자리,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미 이제 우리 이론을 공부했죠? 네, 늘면 되는 겁니다. 늘면은 상대가 이렇게 집을 막 내더라도 네, 결국에는 메워서 한 수가 백이 빠르게 되겠죠. 자, 여러분들 이런 모양이 아까 젖힌 데서 이제 보시면요. 어떻게 보면은 이제 쉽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어떻게 보면 어렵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바둑을 볼 때 이제 백을 잡으신 분이 제가 옆에서 보니까 한참을 끙끙 혼자 나름대로 생각을 했는데 이 다음이 읽히지가 않는 거예요. 3단의 바둑에서는. 그래도 이분이 이제 어떻게 두시냐? 네, 여기서 이제 갑자기 끊으시는 거예요. 끊고 이쪽으로 나가니까 갑자기 단수. 따내니까 이제 집을 냅니다. 근데 이렇게 이제 됐는데요. 백이 흑이 밀고, 네, 나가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빅이 됐죠. 예, 빅이 됐습니다. 근데 백의 입장에서는 잡을 수 있는 매우 좋은 기회를 놓쳤던, 굉장히 아쉬웠던, 네, 그런 실전 사활이었습니다. 이 모양이 여러분들 바둑에서 많이 나오는 형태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다시 한번 이제 특히 3, 4단 분들은 다시 한번 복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 더 볼까요? 역시 이것도 이제 3단분의 바둑에서 이제 들고 나왔습니다. 자, 이 막았을 때 이 백이 어떻게 사냐 이거죠. <laughs> 네. 쉽게 사시는 분도 계실 것 같고요. 좀 어려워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긴 한데, 여기서 한번 여러분들 일단 다음 설명을 제가 드리기 전에 한번 먼저 잘 보시겠습니까? 이 모양은 지금 백이 사는 거는 답은 좀 여러 가지예요. 실전에서 보면은 야, 그 살 수 있는 여러 개 중에 유일하게 잡히는 길로 가는 건가? 네, 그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일단 일감이 어디인 것 같으세요? 네. 자, 그럼 제가 이제 보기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자, 1번, 2번, 3번, 네, 4번. 요렇게 한번 볼게요. 1번, 2번, 3번, 4번 중에서 3개는 살아요. 근데 하나가 못 삽니다. 유일하게 하나가 못 살아요. 그 하나가 뭘까? <laughs> 그 하나만 안 두면 되는데 하필 그걸 둬서 수가 납니다. 자, 어떤 자리에 안 둬야 되고 또 다른 것들은 왜 살까? 네, 생각을 먼저 해보시고 잠깐 멈추시고 생각하세요. 네, 생각하셨다면 지금부터 보겠습니다.
첫 번째부터 있는 거는 어떻게 보면 가장 고수가 둬야 할 그런 급소입니다. 젖히면 네, 뭐 있던지 호구 치던지. 근데 우리 배운 대로 두면은 이제 호구 치는 게 맞는 거죠. 자, 상대가 이으면은 자, 여기서 마지막 어떻게 살죠? 네, 이렇게 이어두면은 넉집으로 삽니다. 잠깐 문제. 백이 손을 뺐어요. 흑이 어떻게 저 백을 잡을 수가 있습니까? 자, 요거 아까도 했었던 거죠. 자, 급수를 볼게요. 1번 급소, 2번 급소, 3번 급소, 나머지 두 개의 급소가 있는데 4번과 5번의 급소인데 이미 다 뒀네? 하나밖에 없네요. 맞습니다. 하나밖에 없네요, 여기. 그러니까 여기를 두시면 되는 거예요. 자, 여기를 두고 막으면 그다음에 먹여쳐서 따내면 요걸로 이제 잡게 되죠. 근데 어쨌든 백이 손을 뺐다는 얘기고 여기를 두시던 여기 두시던 살게 됩니다. 따라서 네, 요 모양을 보시면은 자, 백이 1번은 여기를 이어서 두셔도 이제 사이고요. 여길 둬도 삽니다. 단수치고 있고 요것도 사이죠. 이것도 호구자리 급소 맞습니다. 이어도 사는데 있는 거는 조금 이제 빡빡합니다. 왜냐면 치중할 때 2L의 자리 있고 들어가면 네, 어떻게 둬요? 네, 늘리고 이렇게 빅으로 살거든요. 근데 이렇게 사는 건 일단 머리도 아프고 일단 집으로도 손해가 되고 그래요. 근데 어쨌든 살긴 삽니다. 자, 그런데 실전에서는 하필 여길 둡니다. 이게 유일하게 못 살아요. 유일하게. <laughs> 유일하게 못 사는데, 자, 그럼 여기서 이제 흑 잡으신 분 단수 쳤고 이었고요. 자, 여기 제가 매우 또 관심 있게 보고 있는데, 아, 먹여치는 것까지 잘 왔습니다. 따내는 것까지 또 왔고요. 자, 여기서 문제. 여기서 이제 마지막에 잘 푸시면 돼요. 바둑은 결국 마지막에 웃는 자가 최후의 승자가 되는 겁니다. 마지막 수만 잘 두면 돼. 흑의 마지막 수 어디가 될까요? 자, 실전에서는 여기를 뒀어요. 그러자 백이 여기를 둬서 살아버렸어요. <laughs> 자, 여러분 다시 여기 아니에요. 당연히 여기도 아닙니다. 이쪽도 아닙니다. 자, 그러면은 흑에게는 도대체 어딜 두라는 얘기야? 어떤 묘수가 있다는 얘기죠? 여기 둬도 안 되는 거고, 네, 어디를 둬야 됩니까? 네, 맞습니다. 뒤로 치면 됩니다. 뒤로. 자, 그럼 이제 딴에도 이렇게 되는 모양이잖아요. 패가 되죠. 늘어도 패 형태가 됩니다. 이게 3단분의 바둑입니다. 3단분의. 그러니까 이 3단분의 바둑에서 당연할 수도 있지만 결국은 뭘 못 보냐? 이 급소가 눈에 안 보이는 거죠. 자, 1번 급소, 2번 급소, 3번 급소, 4번, 5번 급소. 급소가 눈에 안 보이니까 거기만 빼고 안 두는 거예요. 서로 간에.
그러니까 이런 모양들이 실전에서 많이 나오는 3단 분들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참고로 요 모양 나온 배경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 바둑이 이제 3, 4단 때 가장 나쁜 버릇이 상대의 집이 커 보인다예요. 그러니까 여기 들어가는 건 이제 무리수 씌웠습니다. 날일자 맞고 한 칸을 띄웠는데 젖히고 맞고 호구 좋아요. 단수 돋는데 이은계 대실수. 자, 6의 돌은 지금 아무것도 아니죠. 요 돌은 진짜 아무것도 아닙니다. 따라서 어디에 두셔야 돼요? 자, 급소가 어딥니까? 자, 바로 옆에를 잘 보셔야지. 항상 드리는 말씀, 상대가 마지막 수를 여기 두지 않았습니까? 여기 두면은 거기만 쳐다보지 말아라, 그 얘기죠. 거기만 쳐다보니까 당연히 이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반대 지형에 봐야 되고 백의 모양의 호구 자리를 두시면은 백은 꼼짝없이 잡히게 되어 있는데, 실전에서는 있는 바람에 뻥 뚫고 나가서 결국은 이제 모양이 여기도 못 잡고 막았을 때 결국은 못 잡고 이런 일이 펼쳐졌습니다. 급소만 잘 알아도 6단 갑니다. 네, 급소만 잘 보셔도. 자, 여러분들도 자꾸 그런 처음엔 잘 안 되는 게 너무 당연하겠지만, 네, 그런 훈련을 좀 잘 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